여보세요.
야야야.
예.
왜 이렇게 늦게 와?
뭐 늦...
구라야.
제가 두 번째로 왔는데요. 저희 둘이 빨랐네.
구라라고.
구라라고요?
구라야. 음.
아, 열 시 땡 하고 오려고 했는데.
야야야. 십 분 전엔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는 당신도 이 분 전에 <laughs> 전화 거셨잖아요.
사회생활 처음 해봐? 맞아. 그래서 그냥 해본 소리야.
지금 자다 일어났어?
응? 아니, 자고 온 거지.
자, 그러니까 자다가 방금 일어났어?
일어난 지, 어, 아홉 시 반에 일어났어.
목소리가, 그리고 목소리가 딱 자다 있었네.
야야야, 너 뭐냐?
야야야,
너 지각이다, 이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새끼야.
지금 몇 시인 줄
아니, 오,
뒤질래?
알아?
오십구 분인데?
아이씨, 적당히 해.
아니, 뭐야?
빠져가지고
빨리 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뭐야?
기다리고 있었잖아.
누가 제,
그니까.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지금?
어이?
우리 약속 시간 언제야?
지금 <laughs> 열 시도 안, 열 시 안 됐잖아!
아니, 야, 그래도 오 분 전엔, 오 분 전에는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열 시도 안 됐잖아.
조용히 해. 오 분 전엔 와야지. 오 분 전에 사회생활 안 해봤어?
막내가 제일, 막내가 제일 먼저 왔어. 십 분 전에 기다리고 오 분 전에 우리한테 얘기해줬어야지.
미쳐가지고 그냥.
빠졌네 아주.
아니, 하- 저기, 저기, 뭐야. 누구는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목소리가 <laughs> 잠겨 있는데요?
뭐야?
어, 맞아.
어떻게 된 거지?
내가 꼴등이네?
어, 맞아?
야야야, 너 왜 늦게 와?
아, 미안.
야야,
개빠졌네?
아니, 알림이 안 떴어.
야, 개 빠져가지고,
아니, 문지 누나
안녕.
야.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개빠졌네? 지금 몇
지금 몇 시야?
오,
시야?
안녕. 열 시야!
지금 몇 시야? 왜 늦었어?
야야,
열 시라고 안 늦었어.
오 분 전엔 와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지리네, 그냥.
오 분 전에 사회생활 처음 해봐?
아,
아니, 오십구 분까지 아무도 없었는데?
못돼도 십 분 전에 와서 오 분에
아니야,
아니.
알려줘야지.
오해야, 오해야. 가스라이팅 지려, 여기.
음.
아, 나 십 분 전부터 기다리고
나 너무 재밌다.
어,
있었는데.
이,
지랄하고 있네. 방제부터 바꿔.
방제 뭔데?
방제 뭔데? 방제? 뭐야, 왜 뭔데? 뭐야?
표서준의 부하들과 합방이, 라니!
나 안 해. 나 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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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제 바꾸기 전까지 파업할래.
아, 나도
이
나 안 해.
안 해.
씨발, 오자마자 기분 잡치네, 갑자기.
나도 안 해.
야, 아홉 시 반에 눈 뜨자마자 왔더니 지금. 뭐?
나 안 해.
부하?
<laughs> 아니, 왜 늦게 일어납니까?
부하?
그걸 누가 늦게 일어나래?
뭘 늦게 일어나요, 미친놈아.
나, 나 일곱 시에 방송 켰어.
제, 아, 아, 그건 네 사정이고 어쩌라고, 새끼야.
음, 그니까.
그거랑 뭔 상관이야, 나. 내가 늦게 왔어,
그니까.
야, 일곱 시에 방송
늦게 와서 뭐 했어?
어?
키면 뭐해? 너 지각했잖아.
그니까
뭔 소리야? <laughs> 내가 지각 안 했잖아.
그니까. 일찍 일찍 좀 다녀.
아니, 왜 지각이야?
네가 제일 늦었어.
<laughs> 어, 나 아이언 아닌데요.
그러니까 아이언이지, 새끼야.
아니, 문지 누나.
뭐 <laughs>
어?
누나.
증명해달라고?
증명해준다며.
뭘, 뭘 증명해?
나한테 개처발리고, 누나 나한테 개처발리고.
뭐가요?
뭘 발렸어?
누구세요? 뭐, 뭐가요?
아니, 어제 내전했거든? 문지 누나랑 만나에 섰는데 내가 문지 누나 사지 찢어놨어.
<laughs>
아닌데? 그런 적 없는데?
<laughs> 아!
<laughs>
근데 그런 적 없는데?
아닌데 서준아 그런 적 없는데?
뭐 하는
그런 적
너 꿈 꾼 거 아니야?
거야?
없는데?
그런 적 없는데? 난 그런 기억 없는데?
아, 니들 일 대일 빵 뜨든가.
아, 뜨, 뜨세요, 나중에.
<laughs>
에, 뜨, 뜨.
아, 근데 내자 했는데 서준이가 어제 완전 아홉 명한테 다 칭찬받았거든. 잘한다고.
맞아, 맞아.
아, 그래.
아, 근데 그거는 원딜하는
응.
잘하긴 해.
사람이 없어가지고.
네, 그래, 그래봤자 티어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다 보면. 내전이니까 봐주고 뭐 약간
근데 우비 진짜 개빡친 게 뭔지 알아? 롤 하지도 않는데 브론즈라고 겁나 놀림.
왜?
그리고 너는 그 티어 뭔데?
어, 뭐 그치.
그러면 난 롤 안 하는데? 이래버려.
<laughs> 맞아.
<laughs> 난 그냥 저 새끼가 싫어.
어?
난 그냥 저 새끼를 갈구고 싶을 뿐이야.
너무해, 너무해.
아니, 나 왜 이렇게 싫어해?
와, 너무해. 둘이 뭐 앙숙이야, 뭐야.
어? 유령 신부 아니야?
이게 뭐 있다. 잠깐만.
나는?
아, 여기다가 여기다 물건 넣으면 되는 듯?
이거 너 이거. 이렇게
안 들려, 이러고 있네.
들려요.
어, 어, 됐다.
뭐야?
자, 우리 이제 도둑인 거임.
어, 뭐야?
그러니까 우리 아, 도, 아 도둑이라서 복면 쓴 거구나. 와.
예상을 하면서 물건을
잠깐, 누가 설명을 이렇게
진짜 술 마셨나?
훔쳐오는.
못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진짜 술 마신 것 같은데?
뭐, 하, 뭐 하시는 거예요,
뭐야?
아니 야, 이거
도대체?
잠깐만.
팀원들의 물건까지 훔치면 어떡해. 이거 팀원 맞아요?
해봐봐, 설명 좀.
아니, 그냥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보이잖아. 오늘 밤에 계약 봐봐.
이거 하면 돼?
나도 이 게임 잘 몰라.
어.
아니면 공통인 거야?
아.
아니, 뭐야.
저 아니에요.
뭐야?
왜 때려?
저 아니라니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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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따가 아따가 씨발 아따.
뭐야, 아, 뭐야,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나 목...
아, 목소리 뭔데?
야 니네 목소리 왜 그래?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니네 뭐 하는 거야?
뭐야, 방금 뭐야?
미친놈들아, 뭐해?
뭐야, 방금?
방금 성격이 바뀌었는데?
아니 목소리 뭐임?
뭐야, 뭐 한 거야?
방금.
나 니네 목소리 되게 이상하게 들렸어.
아니 우리도 우리도 우리 똑같아.
어.
목소리가 이상하게 들리던데?
응?
뭐야? 아, <clears throat> 이게 마취 뭐였나?
뭐 한 거야?
마취였나? 호르몬 주사라고? 마취 모시기였어요.
뭐야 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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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호르몬 주사요?
어, 뭐야?
아니, 하지 말라고, 이 거지 새끼들아. 왜 그래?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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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아니
아,
비켜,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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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비켜, 비켜, 비켜.
누가 자꾸 때려? 아 나 나 아니라고.
나와, 나와, 꺼져.
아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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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자, 가서 물건 훔치고 여기다가 갖다 놓고 이제 모조품으로 바꿔치기 하는 것 같아요. 네, 갑시다.
네 갑시다.
네.
네, 주,
잠깐만.
출발.
엔터 눌러서 준비 알려주세요.
잠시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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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야지 무전기.
나 좋았어.
아, 무전기.
네 혼자 다니시려고요?
네. 이거 어, 어떻게 쓰는 거지, 무전기?
지금 쓰고 계시는데요?
아, 아, 아. 들려요? 아니, 근데 이거 뭐 또 누르고 하는 거 아니야?
아 들면 들면 무전기인가 보다.
아.
빠지면 무전기 아니고.
아, 이거 어떻게 내려놔, 아이템?
아, 아.
아우 진짜 답답해.
아,
들리시나요?
아우 무전기를 내리시라고요.
아니, 안 내려진다고.
코를 눌러.
<laughs> 휠, 휠을 돌려보세요.
아니, 휠 눌러도, 아니, 된 것,
어, 뭐야, 눌렀다.
됐잖아요.
아니, 휠이 눌러 안 된다고.
휠 돌리면 된다고. 아, 왜, 던, 왜
안 된다고, 이 새끼야.
노크, 노크 오케이.
던지세요?
난
아,
돌리면
아이템이,
이거구나.
된다고.
어, 이,
아 죄송.
야, 너 그것만 들고 해봐.
이씨, 이씨.
해봐. 되냐?
됐잖아.
너가 지금 아이템이 많으니까 그런 거
아.
어, 누가, 누가 노크했는데?
아니야? 멍청아.
그니까 벽에다 대고 하면 돼.
누가?
네, 나가요.
네.
아.
네.
나가요. 가보자!
아!
오케이.
아!
가자, 가자.
아, 이거 가져가라고.
레디 어떻게 해?
빨리 엔터, 엔, 엔터 좀 눌러,
아, 엔터.
이거
엔터.
<clears throat>
가져가라고. 무전기 가져가라고.
가져왔는데.
알았어.
으.
음.
아, 이제, 이제 되네.
아!
레디나 해, 레디. 데드풀 새끼야.
레디 어떻게, <laughs> 레디 어떻게 하는데?
엔터 눌러서 레디 하라고!
<laughs> 아, 오케이.
아, <laughs> 씨.
<laughs> 아우, 기빨려.
아, 꿀 좀 빨지 뭐. 저, 저 사람 해주겠지 뭐.
이거 바로 여기 못 때리나, 이거?
빠로?
아, 미친! 아! 아, <laughs> 아, 뭐야, 이거 어떡해. <laughs> 아, 왜 이래, 이거 뭔데?
또 약 빨았네. 또 약 빨았어. 왜 그러는
어떡해.
아, 얘들아, 나무
거야?
<laughs>
있어!
아, 그 근데 우리가 우리가 거기 갈 수가 없어.
얘들아! 응.
빨리 가.
얘들아, 아! 잠깐만요! 왜요?
빨리 가.
뭔데요?
빨리 가라고. 뭐 훔쳐와
아니, 나,
아니, 갈 곳이 없어!
빨리.
열어줘, 열어줘.
아니, 없어!
가가지고 열어줘.
아,
아, 아니, 여러분, 여기 오른쪽에 문이 있는데 밖에서 열 수 있대요.
안 열려.
여기 안 열리는. 어?
열쇠 필요하대.
어, 열쇠 있어요?
어, 나 열쇠 주웠는데? 어, 여기 있다!
열쇠 던, 던져봐, 던져봐.
열쇠 줘봐요, 우리한테.
던지기.
어, 됐다.
아, 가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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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응.
망두야, 어차피 살려줄 수 있으니
아,
오!
귀신 따라오면
가라고.
어, 근데 레이저 같은 거
뭉쳐서
열었어, 열었,
나오는데?
고기 방패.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레이저 대 레이저.
레이저 같은 거.
어허, 열렸다, 열렸다.
조심해. 뭐, 뭐, 뭐해?
씨.
아, 이거 문 닫는 게, 문 닫아봐 이거.
아,
어!
<laughs> 비키라고.
아, 문 열어! <laughs> 왜 이래! 아니, 왜 이래! 아, 뭐하냐고!
아, 이 사람 미친 사람인가 봐. 아, 왜
뭐하냐고! 뭐하냐고! 뭐하냐고!
빨리 해결하고 와, 빨리 해결하고 와. <laughs> 이거 존나 웃기네 이거.
아, 뭘 왜 이렇게 닫아!
아, 이거 문 닫는 소리 왜 이렇게
아니야?
아, 이 사람 미친 사람인가 봐.
크냐 이거. 아, 이거 닫는
왜
아니, 길막
소리 존나 커 이거.
저래?
뭐냐고!
아니, 밖에
뭐
아,
소리 있는데.
하는데! <laughs>
알아서 갔다
아, 앞장,
개너무하네,
올게.
앞장서 봐.
진짜.
어, 앞장서 봐. 문 닫는 소리가 왜 이래?
어.
응.
<clears throat> 아, 소리 왜 이렇게 커?
몰라, 엄청 커. 나도 놀랐다 야.
아니, 저기 레이저 같은 거 있어.
어.
아, 레이저 있는 거 알면서 왜 갔어?
아니, 내가 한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음, 그러네. 야, 컨트롤 눌러서 앉아서 내려가면 돼. 여기 사자상 개 많다.
이거 나, 이거 지나가봐.
이거 가져가자.
아, 레이저가 있구나.
얘들아, 이거 이거 몇 개 가져가.
지나가봐, 이거.
응.
아니, 근데 세 칸밖에 안 돼서 다 가져갈 수가 없네.
야, 왜 이렇게 소리 왜 이렇게 커?
그니까 소리 왜 이렇게 크냐, 이거?
아, 아이, 쫄지 마세요.
아니, 레이저 있는데 왜 자꾸 그래요?
뭐야 또. 어, 괜찮아. 그냥 가자. 별일 안 일어나는데?
어디로.
여기 사자상 가져왔어 나.
음.
아, 가방 꽤 크구나.
응, 잘했어.
근데 귀신 나오는 건 아닌가 보네, 이거?
<clears throat> 나와. 괴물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귀신 없어.
괴물 어, 아, 뭐야, 왜 닫아?
아니, 있어.
아, 왜?
문, 문 열어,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laughs> 뭐야?
이거 깨야 돼, 빠루로.
왜, 왜 그래, 왜
아, 빠로 깨줘, 빠로 깨줘.
빠루, 빠루!
빠로 깨줘, 빠로 깨줘.
빠루 깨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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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빠로
빠루.
왜 그래, 왜 그래.
깨줘. 빠로 총총, 빠로 덥석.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총총총총총.
이거 여기
어,
저
누가, 아니,
여기가,
빠로,
여기
와, 여기 안에
빠로.
가보.
여기가.
금고야.
아, 그래. 내가 이거 열어, 이렇게 하면 열 수 있어.
여기 안에 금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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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여기 가자.
오!
어?
야, 이거 누구 들어가라.
야, 들어와라!
내가 들어가야지.
아!
어머.
아, 어,
어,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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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아니, 들어, 들어간 거 아니었어?
어, 뭐야?
깔렸어. 누가 놔가지고.
뒤졌, 뒤졌는데?
아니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 살려줄 수 있어요. 방금 누가 살리다 말다 해.
내가 올릴게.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니 그 방금 문 누가 열은 거냐?
어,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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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사람 지나가고 나서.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우 씨.
들어가서
아니, 지나간 줄 알았어.
야 꺼져 꺼져 꺼져
살려야 돼, 빨리.
아, 미안, 미안, 미안.
꺼져.
아!
다 필요 없어, 꺼져.
어머.
어, 아싸, 안녕.
아, 뭐야. 아, 무거워.
이 버튼은 뭐지?
어, 깜짝아.
아 열리네.
뭐야, 뭐야.
이거 안에서 열 수 있다 야.
게임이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개웃기네.
그래 그래 협동하자.
음. 음.
야 누가 걸을 때마다 짤랑 소리 나. 아, 집 많아?
그니까,
누구야? 나 아닌데?
난데? 뭐지?
그냥 기본적으로 나는 소린가?
그런가?
넣었어. 어, 뭐야?
어머.
<laughs> 야 마이클 잭슨 있냐 여기?
<laughs>
짜.
아우! <laughs> 아까부터 뭐야 이거?
짜.
아! 아, 올라가네?
됐나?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응.
이거 소리로 놀래켜. 아, 씨.
아! 아 누가 닫았어 또 씨발! 아 그만 좀 해! 아 진짜 빨리 일으켜.
아, 좋아하지.
아, 이거, 이거구나.
나 보여?
아니 뭐야 아까부터 어떤 새끼야.
이러면? <laughs> 이러면 나 보여?
누구야? 어떤 새끼야? 이거 협동 게임이라니까?
아, 뭐야, 어디 갔어?
뭐 하는 짓이야?
너지 너지 개새끼야 너지.
협동이라고!
<laughs>
너지 너 나가.
아.
저 아닌데요?
와!
어?
어, 누구, 누구?
나 뭔 소리야?
아 지가 지가 노크해놓고 지가 놀래
내가
아, 너, 아,
멍청아.
안 했어! 아니, 아니, 아니!
노크한 거야? 노크한 거야?
노크
아니라니까!
아, 노크 뭐야? 야,
노크소리가 좀
아닌데?
아니에요?
다르긴 하네.
전력 필요하대.
아니야.
전력 필요하대.
아, 퓨즈를, 퓨즈를 구해야 되나 봐.
아, 씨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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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이 닫혔어, 자기 혼자!
<clears throat>
관리자가 닫은 거 아니야?
이거 봐!
당, 당겼는데?
문 열어 이 새끼야.
와!
문 열어봐요.
놀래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이 개새끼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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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아우,
그만해, 미쳤나!
무서워. 아, 무서워.
<laughs>
지진 났는데?
아니, 키들 진짜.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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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광클한 건디?
아, 개무서워.
누가 이렇게 짤랑짤랑거려.
아 그니까 누구 움직이는 게 짤랑거리는 거야.
어디?
여기! 앞에, 안에 있어요!
어!
보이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헉!
왜?
사라졌어.
왜?
사라졌는데?
여기 뭐 있, 있었는데 사라졌다.
가봐 가봐 가봐.
아, 씨발, 깜짝아! 아,
어, 여기 뭐 있다. 잠깐만. 어, 뭔 소리 나는데?
어? 누가 누가 누가
얘들아, 여기서.
누가 노래 부르는데?
노래 불러 이 꼭두 새벽부터 뒤질라고?
얘들아, 일로 와봐. 할게.
아, 아 근데 잠깐만 여기 누구 노래 부른다니까.
같이 할 사람.
일로 와봐.
노래 부른다고요?
방송하고 있나 보지.
이거 안 들려?
어, 여기 문 열린다.
나만 들려 지금 이거?
와!
<laughs> 씨발.
불 꺼 불 꺼 불 꺼.
에, 아니, 아, 티가, 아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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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건 진짜.
왜 그래, 왜 그래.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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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니, 아니, 나 있다고!
뭐임?
아, 있다고!
아, 존나 웃겨.
망두 살려줘.
뭐임 갑자기?
망두를 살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있어, 아직.
아니 뭐지?
살았다.
뭐가 있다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왜 호들갑이야.
뭐가 있다는 거야?
아유, 정말.
얘들아, 봤잖아.
뭐가 있었어?
뭘 봐. 아무것도 없는데.
뭐, 뭐.
나랑 같이 집 놔두러 갈 사람.
이건 좀 티났다. 어?
응, 같이 가자. 나 갔다 올게.
어, 무, 무서워
나 망두랑 짐 좀 놓고 올게. 여기 둘이 있어.
어, 어, 어.
무서워. 아까 <laughs> 귀신 귀신 봤어?
아, 여기 씨씨티비가 있구나.
아니, 나 못 봤어.
아 그래? 나만 봤나?
소리 질러가지고.
갑자기 나타나더니 나한테 키스 받고 가던데? 어, 어디지? 잠깐만. 아니 또 시작이네? 저기요.
어, 왜, 왜, 나 물 마셨어. 가자.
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아, 아, 아. 와! 와!
어? 어, 저거다. 아니, 뭐야.
와, 오잖아, 오잖아, 오잖아.
야, 유령, 유, 유령 신부 아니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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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얼어.
어, 얼어붙었다. 어. <laughs> 얼음 땡? 어, 건들면 원래 땡 해야지. 왜 안 해? <laughs> 와!
너 그러다 죽을 걸 너도. 아! 새끼야! 야, 빨리 살려줘, 빨리 살려줘. 웃어?
아, 원래 땡 하면, <laughs> 땡 하면 풀려야지.
웃어? 새끼. 아니, 땡을 누가 그렇게 해, 이씨.
<laughs>
어디야, 근데 진짜. 여긴가?
어, 여기. 오.
아이, 또 나왔네, 이 새끼 이거.
<laughs> 가자, 가자.
어디야, 거긴가?
아, 개웃기네. 아, 근데 좀 별로 안 무서운데, 생각보다?
그래. 호들갑이 호들갑.
귀중한 돌. 와, 개비싸.
어, 그런 거 같은데?
어. 어. 아씨, 누구야?
이게 재밌네, 이게.
미친 사이코, 내가 말했지, 사이코패스라고.
교호야, 그만해. 아, 교, 교호가 했다니까.
아니, 협동 게임이라니까?
옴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뭐 갑자기 성겼는데, 움님이라고.
이럴 때마다 저 너무 곤란해요.
<laughs>
교호님, 그만하세요.
옴님 제발 그만하세요.
게임은 깨야죠.
<clears throat> 아니, 일로 오라고, 빨리.
네.
네.
노래 부른다. 아, 나 누가 추, 아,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여기, 여기, 여기. 한 명이,
어디, 여기가 어디야? 아, 저기, 저 뒤에, 뒤에,
누가 이렇게 야밤에 노래를
아, 여기,
뒤에.
불러?
여기, 여기, 여기.
No signal.
한 명이 여기서 씨씨티비를 봐줘가지고 레이저를
어.
아, 아.
이렇게 해야 돼. 오케이?
뭘 해, 뭘 해주라는 거야?
저봐. 아니, 아니, 나 나가, 나가,
이 눌러봐.
이 눌렀어.
나간다고.
보이지?
야, 금고, 아.
어.
이걸로 길을 설명해줘야 돼.
아, 다 눌러봐.
근데 레이저 딱 봐도 눈에 보이지 않나?
오른쪽 아래. 아니.
아, 어, 그, 다, 알았어, 알았어. 다시, 오른쪽.
아니, 안 보일 오른쪽 왼쪽.
아이씨.
달라 할 때마다.
아,
야, 귀신
아래.
오케이, 확인.
있는데, 여기?
아래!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 잠깐만. 야, 얘들아, 조용히 해봐. 시끄러워서 안 들려. 여기 코드 있거든. 코드 좀 풀게, 잠깐만. 다시.
코를 푼다고?
노래
코, 아.
응.
부른다.
왼쪽 왼쪽. 오른쪽.
아.
아래 아래.
됐다. 여기 코드 풀어서 코드.
어, 저 어떻게 저건 쫓아내?
오지 일로 와봐. 오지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예.
응.
별 관심이 없어.
어, 뭐야?
이거 해봐.
오케이.
어, 뭐야? 어떻게 열었어 이거?
어, 뭐야?
해볼게. 해볼게.
오!
오.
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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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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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라가 보래.
왜?
가 빨리. 뭐해 안 가고.
<laughs>
아, 왜 나, 나한테 왜?
나 힘들어! 어.
어.
어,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쟤는 보내. 우리 여기서 봐주자.
이거 열쇠는 잘 주워야 돼.
커맨더 하자 커맨더.
아, 그래?
나 주머니 없는데, 이제? 다 주워가지고.
야, 문 열어놔야겠다.
아, 돌리면 내가, 나도 보이네.
아니 망두 너도 올라가라.
나?
자,
어, 다시 돌아오는데? 뭐임?
어, 저기 유령 있다. 나가니까.
고.
혼자 올라갈 수 있는데?
유령 있는데?
아니 이
돌아다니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진짜?
응.
빨리 빨리 올라와서 도와줘. 쟤네 못 믿음직스러워.
아!
<laughs> 왜?
여기 어디야?
<laughs> 몰라.
여기 나오면은 귀신 있어, 근데. 아, 왜 다시 내려가?
어 이게 뭐지?
야, 마우스 왼쪽 눌러봐.
아, 아,
아!
들려, 들려.
아 들려? 아
음.
안 들리네.
멀리 가야 들리나 보다 오바.
열로 가요.
얼러 가요.
야, 망두야, 같이.
어?
양망두.
근데 레이저 없는 곳이 없는데?
어, 귀신이다!
야, 그냥 그거, 그냥 그거 죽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막. 어, 얼었다, 얼었다. 어, 온다, 온다, 온다.
얼었다.
야, 어, 아, 온다, 온다, 온다. 얼음대. 야, 메이 궁 썼네.
우와. 아, 제발.
메이 궁 썼다.
뭐 하는 뭐 할 때가 아닌데.
어, 나 죽었어?
웁 살려줘, 웁 살려줘, 웁 살려줘. <laughs> 아, 아.
아니 미치겠네 정말.
우와. 저거 파해법이 있나, 근데?
온다, 온다.
와봐.
어디야 어디야 거기 어딘데?
<laughs>
다시.
야 거기 어디냐고 거기 어디냐고.
아, 여기 왼쪽.
여기라고.
아, 여기라고.
아니, 무전기 들려, 이거?
나 문 잠겨 있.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무전기 안 들려.
아, 죽으면 무전기 안 들려?
<clears throat> 응.
내가 트롤이라니. 아니, 귀신이 왔는데 어떡해. 아, 빨리 살, 빨리 안 살리면 죽나 보다.
그러게.
어 삼십 초인가 사십 초 안에 안 살리면 죽어.
어?
아, 그 몇 초 후 사망 뜨던데 그것 때문인가 보네.
그럼 못 살려? 저 목소리 안 들려. 어, 뭐야?
어 어.
사진 모임?
시체 사진 돈 줄까 해서.
아, 오케이. 사진 어떻게 찍어?
아,
카메라 있어야 돼. 카메라 주웠어. 근데 얘 뭐 아, 가방도 아무것도 없네.
아,
내가 뺐어.
망두야 지금은 그거 내려봐. 무전기.
뭔 소리야, 이거?
응?
삐, 뭐 이런 소리.
어, 저 뒤에 귀신 지나간다. 귀신 주변에 오면 무전 소리가 약간 끊기는 것 같던데?
아,
근데 이거 뭐 그래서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떻게 지나갔어?
거기야? 거기 뭐 있어?
어떻게 지나갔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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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 여기 아 꺼져 있네.
아, 여기 하나가 없네, 줄이. 어.
꺼져 있네 여기.
어, 꺼져 있어, 꺼져 있어. 뭐야! 씨발, 누구야?
뭐야? 나 아님.
왜?
나 아님.
어, 누구야?
누구임? 망두임?
어, 오는 것 같은데?
야 저 새끼 저 새끼 왔다. 저 새끼 왔다. 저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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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두야 숨어. 일단 숨어 망두야. 숨어 일단 살리러 와야 돼.
아, 제발. 아니야.
<laughs> 아유 씨.
너무 센데? 너무 세.
갔어?
어떻게 이거를 이겨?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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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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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거기 일단 살려.
아니.
알았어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아니, 또 살짝. 아. 아.
어 야 근데 한 번 가니까 안 온다.
어.
어? 뭐야 귀마개도 얻었어.
아.
아.
이거 다 깨, 깨, 깨서 가져가 깨서 가져가.
근데 우리 이제 가방 거의 꽉 찼는데 그냥 빨리 털어 가자.
미안. 어, 어.
아 그래? 슬 갈까?
어. 교우야, 미안하다.
이거 여러분, 여기 안에. 헐. 이런 꿀팁이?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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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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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 제발, 제발.
문지야
와!
응?
괜찮니?
응.
음.
아니, 여기, 여기 어떡해.
으씨.
아, 나 지금 술래잡기 하는 중인데 살려주세요.
이러네.
지금 실제 상황이니까 가자 가자 가자.
미친놈.
가, 아니 아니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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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가자, 가자, 가자.
근데 너.
어, 여기 뭐야? 여기 문 열려 있는데? 아, 출구 열쇠를 찾아야 되나 보다.
근데 관리자 사무실이 이거 아니었어? 아 방제실이구나. 야 관리자 사무실 어딘지 아니?
아니, 이거 출구 열쇠를 찾아야 되네.
아 그래? 나 저 귀신 사진 좀 찍고 옴.
어, 그래야 끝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모조품과 바꿔치기 하래. 금고인가 보다.
나 살리려고 하니까.
아 살아났어? 야 반갑다 반갑다.
어, 어떻게 살아났어?
어? 아,
어떻게 살아난 거야?
꺼져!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왜 그래?
꺼져! 꺼져! 꺼져!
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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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다
들었대, 다
그래?
들었어.
들었대.
다 들었어.
뭘 들었어, 뭘 들었어, 뭘 들었어?
문지 누나가 서준이 살려야 된다니까 꼭 살려야 될까? <laughs>
<laughs>
아, 미안하다, 미안. 아니, 왜냐면, 나 마지막에, 마지막에 살리려고 했지, 마지막에, 마지막에.
뭘! 그냥.
와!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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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얼었어, 나 얼었어.
나, 나 살려줘, 제발. 제발.
잠깐만, 누구, 누구 얼었어?
무지랑 나, 우지랑, 우지랑 망두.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내가 해줄게.
뽀뽀 쭉.
아, 나 녹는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씨발.
어, 아니야, 그거, 그거 발견할 텐데?
어, 야, 야, 한 번 더 한다.
어, 야, 지금 우지 살려야 돼.
어, 어. 어, 어떡해, 이거?
잠깐만, 내가 어떻게 해볼게.
살릴 수 있겠어?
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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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 어, 됐다, 됐다. 돌아, 갔다, 갔다, 갔다.
고맙다, 야.
어, nice, nice, nice.
됐다, 됐다.
봐봐, 저 새끼, 이 새끼 아무것도 안, 쓸모없는 새끼야.
아, 아, 어, 나한테 왜 그래?
아무것도 안 하잖아, 이 새끼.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방제?
아, 왜.
나 방제 뭔데?
야, 근데
나한테, 응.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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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거 가면 바꿔치기 해야, 해야 되는데.
아, 나 몰라.
왜 방제 뭔데? 아니, 게임에 집중해, 이씨.
어?
아,
뭐
왜, 왜, 왜?
이거 어떡해.
하는 거야, 아까부터, 이씨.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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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뭘?
나 근데 왜 주먹, 가방에 텅텅 비었는데?
내가 네 가방 다 털었어 아까.
내가 털었어. 가, 넣어놨어. 방.
아, 나 몰랐어.
쟤 왜 저러는 거야 갑자기?
아니, 여러분.
왜, 왜 저래?
아니.
왜? 쟤, 쟤 방제 뭔데?
방.
뭔데?
뭔데?
아, 나 몰랐어.
아,
뭔데?
이렇게 집중 안 와? 뭔데?
아, 저 새끼 방제, 아.
나 진짜 몰랐어.
야, 온다, 근데.
저,
뒤에 있어요?
어.
진짜 몰...
아, 저
아니. 야, 야, 내가 해동시킬게.
아, 더워 죽겠네. 진짜 몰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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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아, 어쩐지 아까 전부터 계속 제목 어쩌고 하길래 뭐
아니, 이거 해동 족같이 하네. 이거 뭐야?
어, 온다, 온다, 온다.
아니, 해동 왜 이렇게 안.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제목 어쩌고 하길래.
빨리, 빨리 와. 맞아. 나 이십오 초 남았어. 이십사 초.
아니, 해동을 왜 이따구로 해?
해동 어떻게 한 거야?
신같이 해동을.
해동이 더 오래 걸리는데?
해동 어떻게 하는데?
아, 그니까.
아까 안 되던데 해보니까?
아니야, 주... 가까이 가서 이키 누르니까 막 손, 손 존나 개지랄 팔딱팔딱거리면서.
어, 저기 온다.
야, 앞에 왔다, 앞에 또 왔잖아, 앞에 또 왔잖아.
오면, 야, 와, 와.
아, 그만! 아우, 씨, 해동 개 같네, 이거.
아니, 이 죽고 다시 살아나.
어, 진짜 버려, 일단.
죽고 다시 살아나.
아우, 정말.
살렸어.
나 배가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아.
왜 그래? 아.
아니, 가면 바꾸래매.
야, 망두 일로와. 망두 방제 해명해라. 뒤진다, 진짜로. 나 봤다, 지금.
아.
애들이 알려줘서.
방제 뭔데?
저, 아, 저, 아, 몰랐어요.
알려줘.
말 못해. 말 못해.
아, 알려줘!
나, 나 아까 봤지.
아니, 씨.
아니, 아니, 우지야. <laughs> 뷰어를 먼저 부르고, 그 다음 너 이름 부르면 <laughs> 굉장히 이상해지거든, 발음이?
아, 배 아파. 어?
근데 내가 앞에다가 우불
교마우지.
아.
붙여가지고.
교마우지? 교우지?
아. 씨.
아, 나 진짜 몰랐어. 나 진짜, 나 진짜 몰랐어.
닥치라고, 닥치라고.
아, 아까 제목 왜 그러냐 그러길래 뭔 소린가 했거든요, 처음에.
와줘.
닥쳐, 이 새끼야.
와달라고.
아. 진짜 어지럽다, 씨발.
진짜 몰랐어요, 저.
가자, 가자, 가자. 아니, 뭐 가면 뭐 해야 된다며.
절, 절 때리세요. <laughs> 절, 절 때리세요.
가면, 가면 뭐 해야 된다며.
저 진짜 몰, 진짜 몰랐어요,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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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가면 바꿔치기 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볼 땐 금고 열어야 될 것 같아.
아. 음.
아까 그 퓨즈방 가봐.
아.
일단 과, 아니, 관리실 먼저 가자고. 일로 와봐.
때만.
뭐야 이 헤어드라이기는. 어, 야, 헤어드라이기 일로 와봐.
아니, 아, 관리실.
어, 왜?
야, 이거 해동 빨리 된대.
어.
오.
와, 따뜻한데?
어, 근데 노래 부르는 거 커지는데?
안구 건조증 고.
따뜻해, 따뜻해.
어, 뭐야?
안구 다 말려버려.
뭔 소리야?
<laughs> 어? 뭐?
뭔 소리야?
깜짝아.
아.
아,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놀랬잖아. 놀랬잖아.
<laughs> 아니, 뭐, 뭐 미친 것까지.
아, 여기.
아니, 게임이 무섭지가 않네, 생각보다. 개웃긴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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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그러면 지금 퓨즈 열고, 퓨즈 열고 금고로 가자.
그, 이거, 어, 어, 퓨즈 해보자. 세 개 다.
응.
어, 퓨즈 빼서 나,
아이고, 어,
또 지랄하네, 이거.
아우, 시끄러워, 전혀. 아, 그만 소리 지르라 그래.
어, 왔다, 왔다, 왔다. 도망가!
자, 일단 금고 열었어요.
아, 관리실 여기네.
야, 금고 열렸냐? 열렸다. 야, 털자.
응.
Let's get it.
힘을 합쳐.
아! 어!
아, 아.
아!
뭐야, 얼어붙는데?
안 돼. 아, 야.
어, 나 얼었다.
뭐야?
나도. 아, 못 봤어.
어, 씨.
헤어드라이기 빨리 알- <laughs> 녹여줘.
아, 못 봤어. 못 봤어.
<laughs> 와, 이거 성능 좋아, 근데.
저기 안에 불 꺼, 아, 저기 안에 버튼 눌러봐, 버튼.
어, 뭐가 좀 버튼이 있어?
됐어. 버튼 눌렀어.
저 너무 추워요. 와, very cold.
어, 어.
아, 게임 재밌네. 어, <laughs> 빨리 해봐, 빨리.
이미, 이미 됐잖아, 이씨.
빨리, 녹아, 나, 녹여줘. 됐다, 됐다.
아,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코드 뭐야, 코드.
코드 몰라.
<laughs>
같이 하는 거야, 같이.
해킹하기.
아, 그래? 기다려봐.
어, 말해봐.
나 좀 괜찮은 거 있나, 좀.
코드를 팀원들에게 주기. 어? 오른쪽 위.
응.
오른쪽, 왼쪽. 위, 오른쪽, 오른쪽.
응. <clears throat> 됐다.
이야.
어, 우리 똑똑한데?
오.
똑똑한 모먼트 일도 없었는데, 우리 오늘 하면서.
<laughs> 아니야, 나 금고 세 개 텀.
<laughs> 아, 드라이기 개웃기네.
오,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우와!
어, 저거
뭐야, 아,
아, 이거
뭐야!
바꿔치기다.
가면이다.
아!
와, 바꿔치기야.
나 가면 갖고 왔어, 갖고 왔어.
아, 이걸 바꿔치기 하는 거구나.
야, 좀 짜치긴 한다, 그거.
건물 나가기.
근데 이거 그냥 이거, 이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배치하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이게 더 간지나는데?
그러게.
아니, 근데 가면을 해야 나중에 뭐 스토리상 그거겠지, 어.
그러네.
그러네.
너가 해.
위에 그거 안 되네.
아!
어.
진짜 개빡치네.
너가 해라. 막내가 해라.
네, 어르신.
다시 닫을 수 없어?
이거 못 닫아?
안 다쳐.
미쳤구나. 미쳤구나!
<laughs> 해볼라 했어.
자, 우리 이제 퇴근, 퇴근. 야, 일로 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까비 아깝쇼.
잠깐만. 여기, 여기 금고 앞에 다, 여기 서봐.
응.
여기 안에 들어가봐.
응, 응, 응.
응. 저기 서봐. 사진 찍고 가자.
응, 응.
어.
네.
제가 막내니까 앉을게요.
자, 오케이.
응, 앉아라.
난, 난 어르신이니까.
네.
됐다. 가자.
야.
놀랬어, 나도.
누구 죽었어?
아, 나 너무 놀랬어.
누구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었어, 아니었어.
이 마이크는 뭐야? 방송할까, 이걸?
출구 어딨더라?
어? 해킹 장치. 아, 이런 게 있었네.
아까 그걸로 금고 연 거야.
아, 그랬구나. 야, 출구를 찾아야 돼, 이제 진짜로.
아까 출구 봤단 말이지?
아, 왜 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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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laughs>
야, 문을 열어놓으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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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뭔데? <laughs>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도망가,
어, 좋대, 도망가! 아!
아, 뭐야, 나, 아, 나 시점 왜 이래. <laughs>
나 살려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
살려줘야 돼! 여기 귀신 없어! 살려줘야 돼!
살려줘! 나 먼저 살려줘!
없는 거 맞지? 없는 거 맞지?
어, 망도, 망도 먼저 살리고, 어, 없어, 없어, 없어.
고마워. 어, 됐다.
그냥 살리지 마봐.
이거 살려야 될까?
어.
<laughs> 살리지 마봐.
근데 시간 전을 못 살려.
음, 감사합니다.
기억 안 나죠?
제가 잘할게. 오, 씨발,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니, 망두야, 빨리 녹여라!
잠깐만, 내가 <laughs> 녹여줄게. 내가 녹여줄게.
안
아!
아, 잠깐 망했는데?
돼! 아니, 이게?
이게 있나
와, 다 죽었다, 이거.
개망했다.
다 죽었다.
다 죽었다.
와, 이거 진짜 아니다. 아니, 이거 좀 양아치다.
아니,
다 깨놓고?
어, 이걸 다 해놓고?
나가려고 하니까.
아니, 근데 문 뚫고 오는 건 너무 사기 아니야?
아, 그니까.
그니까.
야, 다 죽었네.
아, 아, 어이없어.
와, 이거를?
미친.
개빡치네.
아, 너무 아쉽다.
어, 궁각 잘 보네.
아니, 이걸 사십 분이나, 이걸 사십 분이나 하나요?
사십일 분.
아, 개웃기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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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 봐봐, 묘. 최악의 팀원이래.
왜?
왜?
저, 저 오른쪽, 아, 메달 봐봐, 메달, 메달, 메달 보세요, 메달.
와, 뭐야. 최고의 팀원이래, 나. 뭐임?
아, 잘했네.
최악의 팀원.
근데, 야, 게임이 잘하네, 판단을.
아, 씨.
<laughs> 게임, 나의 뭐, 아, 십 퍼센트 떼졌네.
아니, 나한테 왜
근데 총점수는 왜 우비 두 배라 돼?
아, 실망스럽다는데, 우리한테?
어? 뭐가?
아, 가방, 가방 이만 구천칠백 뭐지?
아, 이거 뭐야, 좀 아깝다. 이거 뭐야, 그래서 한 번 더 가?
아,
한 번 더
중단 후
얘 자꾸.
해야죠.
현금화는 뭐야? 현금화하면 현금으로 뭐 도구 살 수 있나?
그니까. 그런 거 같아.
아!
이어서 해야지.
아.
이어서 해, 이어서 해.
키야 아이언
어. 아니, 이제,
계속하기.
판단력 보소.
이제 살 줄 알지? 대충.
이번에 정말 실망스러웠네요.
예.